이런, 지독하게도 운이 좋은 녀석들이군. 다이버몬이냐?
부르심을 받고 이렇게 대령했습니다.
다이버몬, 잠수복을 입고 바닷속을 자유자재로 헤엄쳐다니는 수중형 디지몬. 필살기는 수창 던지기다.
하긴 뭐, 저까진 녀석들이 도망쳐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 이 바다가 내 지배하에 있는 이상 아무리 고래몬의 도움을 받는다 해도 내 눈을 벗어날 수는 없다. 절대로. 자, 가라 이 얘들아. 가서 녀석들을 붙잡아 내 앞에 당장 끌고 와.
예, 알겠습니다.
구해줘서 고마워, 고레몬.
네가 안 왔더라면 우린 완전히 끝장났을 거야.
여러분이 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저기 고레몬, 우리가 어둠의 사천왕을 이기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지? 알면 가르쳐줘.
녀석들은 여기 왜 이렇게 이상하게 만들어버린 거지? 대체 속셈이 뭐야?
저도 자세한 건 잘 모릅니다. 갑자기 세상이 온통 이상해졌다시피 눈 깜짝할 사이에 지금 같은 상태가 되어버렸거든요. 그리고 메탈 시다라몬이 바다를 지배하기 시작했죠.
이런 못된 녀석들 같으니. 어, 어. 오빠, 기운내 오빠. 나리야, 그래 알았어. 우리 모두 기운 내자. 응.
맞습니다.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 세상 곳곳에 감시의 눈이 번쩍이지만 그래도 아직 어딘가에 안전한 곳이 남아있을 겁니다. 우리 그곳을 찾아보죠.